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선플 댓글 I love you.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화려한 기술로 상대 머신을 제압하는 브레이크 고우가 짜잔! 토네이도팡, 슬래쉬펀처, 사이클론 호크. 팽이 아니냐고요? No no, 자동차 배틀 깜짝 놀랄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나와라 토네이도팡! 우와, 토네이도팡은요, 폭풍 사냥꾼인데요. 속성은 공격 삼, 대쉬 이, 파워 삼, 방어 오, 스핀 삼, 부활 이. 방어 기술이 무척 뛰어난 것 같아요. 이 옆에 보이는 이 세 개의 집게를 이용해서 상대를 잡은 다음에 뒤로 날려버린다고 하네요. 우와, 무시무시한데요? 오! 이렇게 뒷바퀴가 진짜 빨리 돌아가고요. 앞에 있는 이 집게는 조금 상대적으로 천천히 돌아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집게에 잡히면 어마무시한 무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Backdrop 기술이 정말 기대되는데요. 두 번째는 슬래쉬펀처. 슬래쉬 펀처는요, 공격 사, 대쉬 사, 파워 오, 방어 이, 스핀 일, 그리고 부활 삼, 파워형 자동차인 것 같은데요. 이 앞에 있는 메인 공격 무기를 이용해서 상대를 뒤로 날려버린대요. 어! <laughs> 이렇게 어! 들어 올립니다. 엄청 무서워요. 손으로만 들고 있어도 파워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역시 파워가 아주 강력한 무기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자동차는 cyclone 호크. 공격 삼, 대쉬 삼, 파워 삼, 방어 삼, 스핀 오, 부활 이. 스핀이 아주 강력한데요. 상대를 잡아 옆으로 비틀어서 쓰러뜨린대요. 오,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날개를 한쪽만 잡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스피드가 빨리 돌아가고요. 앞에 역시 거대 갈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갈퀴가 별로 무서워 보이진 않는데 상대를 만나면은 강력한 힘을 발휘한대요. 그럼 이 세 대의 자동차로 누가 가장 강력한지 대결을 펼쳐볼까요? 짜잔! 이제 이 고우가 콜로세움에서 대결을 펼쳐볼게요. 게임 방법은요, 이 콜로세움 밖을 벗어나거나 아니면은 상대편한테 잡혀서 뒤집히거나 이 뒤에 스위치 버튼이 눌려서 동작을 멈추게 되면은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누구를 출격시키지? 음, 방어에 강한 토네이도 팡과 그리고 슬래시 펀처를 한번 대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기대되는데요? 조금 무섭기도 해요. 그럼 동시에 한번 <laughs> 준비하고 브레이크 고우가! 엄마야. 오, 둘이 정말 살벌하게 대결하는데요. 우와, 슬래시 펀처가 오! 슬래시 펀처가 오! 뒤집혔어요. 슬래시 펀처가! 뒤집혔어요. 슬래시 펀처가! 다시 일어났다. 아, 슬래시 펀처가 뒤집혔습니다. 근데 또 일어났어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슬래시 펀처가 먼저 뒤집혔는데 다시 이 진격형 무기를 이용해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토네이도팡이 이렇게 뒤집혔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번 대결의 승자는 슬래시 펀처가 되겠네요. 우와, 대단해. 그럼 슬래시 펀처랑 이번에는 사이클론 호크와 대결을 펼쳐볼게요. 브레이크 고우가! 우! 만났습니다. 과연? 어, 궁지로 몰았는데요. 슬래시 펀처가 앞을 열심히 공격, 우와! 사이클론 호크도 장난 아니에요. 만만치 않습니다. 어! 우와! 우와! 오! 우와, 슬래시 펀처 진짜 강력하다. 엄마 무서워. 아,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아! 결국은! 네, 결국은 이렇게 다시 한번 슬래시 펀처의 승리! 어, 그런데 이렇게 나오자마자 질 순 없겠죠? 사이클론 호크와 토네이도팡의 비장의 무기가 있다고 합니다. 나와라, 커스텀! 이 커스텀으로 무기 부분을 갈아 끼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스트라이크 바이덴은 지면에서 감아서 던질 수 있다고 하네요. 헉, 우와, 이렇게 옆을 감아서 던질 수 있는 건가 봐요. 음, 엄청 멋진데? 그리고 리프트호퍼, customize로 최강이 되자! 고속으로 튕겨 올릴 수 있대요. 이 앞부분을 헤드를 이용해서 홍! 이렇게 튕겨 올릴 수 있습니다. 헉, 탄력이 엄청난데요? 후잇! 그리고 듀얼호크, customize로 최강이 되자! 듀얼 공격으로 정면 승부한대요. 이 앞에 있는 무기가 두 개가 동시에 이렇게 돌아가서 정면 승부를 펼칠 수 있는 무기인 것 같습니다. 헉, 우와! 이렇게 커스텀만 바꿔 끼우면 어떤 자동차가 이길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겠는걸요? 그럼 아까 승리하지 못했던 토네이도팡과 사이클론 호크에게 먼저 커스텀을 고를 수 있는 기회를 줄게요. 얘들아, 얼른 골라봐.
창창. 으, 슬래시 펀처한테 져버렸어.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무기로 갈아 끼워주지. 착, 이렇게 해서요. 살짝쿵 끼워주기만 하면 우와! 이렇게 멋진 자동차로 변신했어요. 난 듀얼호크를 선택하겠어. 그렇다면 나는 슬래시 펀처와 비슷한, 아니 아니 더 강력한 리프트 호퍼로 업그레이드 해주지. 착. 슬래쉬펀처, 넌 어떡할 거야? 슉. 내 파워를 up할 수 있는 스트라이크 바이덴! 사이클론 호크가 원래 스핀이 강력한데 여기 리프트 호퍼가 연결이 돼서 이제 파워까지 up이 됐다고 하는데요. 엄청나게 강력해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슬래시 펀처에는 스트라이크 바이덴이 연결됐는데요. 원래 슬래시 펀처는 파워가 강력했죠? 그런데 스트라이크 바이덴은 방어 능력이 또한 뛰어나대요. 우와, 파워도 세고 방어도 잘한다면 실력이 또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토네이도팡은 방어 능력이 좋은데 듀얼호크 아주 스핀이 강력해졌기 때문에 셋 다 왠지 우열을 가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먼저 슬래시 펀처가 첫 번째 대결에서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사이클론 호크와 토네이도 팡이 대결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결에서 우승한 자동차가 슬래시 펀처와 함께 다시 한번 우승전을 치러볼게요. 자, 간다. 브레이크 고우가! 으아! 부딪힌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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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듀얼 공격이 듀얼호크가 어! 호크가 어! 이런! 삼, 이, 일! 이렇게 듀얼호크가 공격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뒤집혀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이클론 호크의 승리! 이렇게 되면 사이클론 호크와 슬래시 펀처의 우승 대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가! 오! 자, 우와, 정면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자자자자. 간다, 간다. 야! 아! 삼, 이, 일, 땡!
역시 이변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슬래시 펀처의 완벽한 승리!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친구들. 씨름 같기도 하고 블레이드 같기도 했던 브레이크 고우가 정말 박진감 넘치는 배틀이었는데요. 거기다가 부품도 바꿀 수 있으니 더욱더 흥미로웠죠? 이번엔 다른 부품이랑 바꿔서 한 번 더 해봐야지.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